오늘 새벽 세 시 오십 분경 밀양 송전탑 경과지에 사시는 유한숙 어르신께서 끝내 운명하셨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일 자택에서 음독하신 후 위독한 상태로 병원에 계셨던 고인은 엊그제 대책위 관계자를 찾아서 "철탑이 들어서면 아무것도 못한다. 살아서 그것을 볼 바에야 죽는 게 낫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래서 송전탑 때문에 농약을 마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부는 지난해 일월 분신하셨던 이치우 어르신의 안타까운 희생 앞에서도 아무 교훈을 얻지 못한 것입니까? 여전히 평생을 고향에서 사셨던 칠십, 팔십 대 고령의 어르신들을 상대로 군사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의 잘못된 정책 밀어붙이기가 우리 국민들을 연이어 죽음으로 내몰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주말 전국에서 이천여 명의 시민들이 희망버스를 타고 밀양을 다녀왔지만 이에 대한 정부의 답은 밀양 곳곳을 봉쇄하는 것이었고 대책위 사무국장을 불구속 입건하는 것이었습니다. 집권 여당의 사무총장이 시민들의 목소리를 절망버스, 갈등버스로 매도하며 공사 강행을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유한숙 어르신은 음독을 택하셨습니다. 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최우선 과제로 놓아야 할 정부와 집권 여당이 거꾸로 안타까운 희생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절대 있어서는 안 될 또 다른 희생을 우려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입니다. 정부는 즉각 공사를 중단하고 주민들과 대화에 나서야 합니다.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